20대에 결정사에서 미팅을 하고 있는데 사실 화류계 출신이라는 여성분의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좀 적나라한 고백 글인데요. 인생 너무 힘들다. 뭘 해도 답이 없는 것 같아. 21살에 스웨로 시작해서 스폰이랑 뭐뭐로 5억을 모아둠. 몇 년만 해도 5억이 모이나 봐요. 일하면서 정신줄 잡기 힘들었는데 1년 휴학하고 4년 겨우 마치고 졸업함. 4년제 대졸이라는 거죠. 22살부터 나를 도와줬던 스폰이랑은 아직도 만나고 있고 그 사람의 법인 직원으로 넣어주고 내 이름으로 개인 사업자를 내게 한 다음에 일도 줌 커리어까지 만들어줬네요. 그럼에도 일이랑 돈 욕심을 못 버려서 중간중간에 VIP랑 괌 원정일 했었고 그 덕에 더블로 돈을 모아둠. 지금 25살이고 그러니까 25밖에 안 됐는데 이 일을 계속 하는 거는 내 나이랑 정신적으로 무리라고 판단해서 24살 때부터 결정사를 알아봄. 대학 졸업하고 거의 스폰 만나면서 일반적인 일을 꾸준하게 한 건 없지만 사업자 낸 거랑 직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걸로 대충 프로필 꾸며가지고 얼추 말 맞추고 사람들 만나고 다님. 22살 때부터 도와줬던 스폰에게도 말함. 결정사 다닌다고. 가정 꾸리고 싶다고. 3년간 울면서 고민 상담도 많이 하고 의지도 많이 했어서 처음에는 화내고 울고 했는데 너의 미래를 생각하니 이해한대. 그분이 보내줬다는 거죠. 스폰하며 비위며 뭐며 다 내려놓았다고 생각해서 얼굴, 키 다 안 보고 무조건 능력 위주로 소개받음. 처음에는 땡땡만 하다가 소개가 뜸해졌을 때 불안해져서 땡도 이중으로 소개받음. 그러니까 유명한 결정사 업체 두 개를 했다는 거죠. 10개월간 한 20명 안 되게 만났었고 그중 5번 넘게 만난 건 한 5명 정도 되는 듯. 사귄 건 3명 정도인데 다 짧게 보고 헤어짐. 지금 한 명은 그나마 이제 한 달 좀 넘어가는데 성격이 나랑 비슷해서 회피형에다가 겉으로는 온순 차분한데 약간 자존심 있고 말하는 게 노잼인 부분이 나랑 똑같음. 처음 만날 때는 서로 착하게 착하게 지냈는데 지금은 좀 루즈해짐. 일하면서 돈 많은 사람들 많이 만나면서 느낀 게 나는 이런 일 하면서 큰 돈 만졌다고 생각했는데 그들이 버는 거에 비하면 진짜 코 묻은 돈 수준이고 진짜로 큰 돈 만지려면 이런 일 가지고는 택도 없다고 느낌. 전문직이 내가 버는 돈보다 적은데 되기는 힘들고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 금수저 아니면 사업 성공인데 수저는 선택할 수가 없고 사업을 이른 나이에 성공해봤자 40살이니 아 결혼에 1, 2년 걸어보자 하고 결정사에 뛰어든 거.
현실적인 계산을 그러니까 빨리 하고 결정사를 24살부터 시작했다. 대단하네요. 나는 스폰으로 31살 나이 차이도 만나보고, 그러니까 31살 남자가 아니라 31살 많은 중년 남성이죠. 제일 가까운 스폰은 22살 차이임. 그리고 성격도 내가 엄청 내성적이라 친해지기도 어려운 성격인데 그래서 나이 많은 사람들 특유의 사업하면서 사람 많이 대해본 바이브와 배려가 좋아서 나이는 1도 상관이 없었음. 결정사에서는 최소 94년생부터 최대 83까지 만나봄. 그러니까 40대까지 남자를 넓게 만났네요. 지금 만나는 사람은 8, 9년생으로 띠동갑인데 와 진짜 연애보다 차라리 난 스폰이 더 맞는 듯. 다들 나랑은 띠동갑 이상으로 차이 났으니 자기 딴에는 스스로 어른스럽게 행동하는데 레알 나이 많은 사람을 몇 년간 만난 나로서는 가스라이팅 하는 게 대충 보이고 속 좁은 것도 너무 많이 보여서 정이 잘 안 가. 진짜 오히려 속으로 스폰들은 이렇게 해줬는데 하고 비교되는 수준. 돈도 안 받는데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을 개 많이 함. 그러니까 일반 연애를 못하겠다는 거네요. 그리고 결정사에서 이거 진짜 주의해야 될 점인데 청담동 사는 남자들 중 성형외과 의사부터 사업가들한테 결정사가 유행하는 모양인지 룸이나 스폰을 하면 돈이 많이 드니까 쉽게 데이트 상대 만나려고 가입하는 것 같더라. 능력이 되니까 나이 어린 여자애들도 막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잘 나가는 전문직이나 사업가 남자들이 결정사의 고인물로 계속 활동하면서 매주 새로운 여자를 만난다. 그러니까 거기서 결혼할 생각이 뭐 그렇게 없는데 신분 보장된 사람끼리 계속 새로운 여자를 결정사에서 공급해 주니까 나가는 거죠. 여의도나 그런 쪽은 좀 덜했는데 청담 사람들 중에 유독 가볍거나 날티나는 남자들이 많았음. 내가 일을 해서 그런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결혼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데이트하는 게 너무 짜증나고 귀찮고 감정 소모가 큼. 그리고 남자들도 돈이 많으니까 룸 같은 거를 해봤을 거라고 생각하고 바람이나 어장관리하는 것도 대충 감안하고 만나는데 그러니 이제 관계는 더 하기 싫음. 그중에 자기는 돈 많고 능력 있으니 뻐기는 애들도 있는데 레알 밥맛이어서 몇 번 보고 헤어진 경우도 있음. 그래서 그나마 돈 많은 사람 중에 착한 사람 겨우 골라서 결정사에도 이야기해두고 소개받는 거를 홀딩 걸었는데 매력도 별로 없고 내성적인 내 성격이랑 비슷해서 진전이 없고 괜히 시간 낭비하기도 싫어서 관계하는 것도 싫고 쐐기 박듯이 나는 이른 나이에 아기를 갖고 싶으니까 몇 년씩 길게 만날 생각이 없다. 그러니 빨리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다를 지은 이웃 이쁘게 포장해서 돌려 말함.
그러니까 남친이 그 말을 듣고 자기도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너무 늦지 않게 대답 주겠다 했는데 처음에는 그 말 듣고 나름 안심했는데 내가 그 말을 꺼내고 나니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상형도 아닌데 뭔가 쫓기는 마음으로 먼저 이렇게 얘기하는 나 자신한테도 현타가 오고 그 사람에 대한 내 애정도 식어가는 듯. 뭐든 쉽게 얻는 건 없다지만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도 아닌데 내 인생을 거는 게 맞나 싶고 유흥일로 돈을 쉽게 버니까 성실한 일을 하고 돈을 조금 받는 것도 힘들 것 같고 지금 25살에서 한 달 한 달 시간 지나는 게 괴로워. 나이 들면 더 별로인 사람들만 남을 텐데 무엇보다 일로 다져진 비위 맞춰주는 성격과 나한테 떨어지는 게 없으면 마음이 팍 식어버리는 것 때문에 돈으로만 만나다 보니까 돈이 아니면 만나기 싫다, 데이트도 싫다는 거죠. 사는 게 괴롭다. 이런 성격 때문에 친구도 잘 안 만남. 아쉬울 거 없이 보자면 보고 아니면 연락을 안 하니까. 진심 올해랑 작년에 눈물을 엄청 흘렸고 미래가 없으면 살자 해야지 다짐하면서도 꾸역꾸역 스폰일 하고 결정사 사람 소개받고 어거지로 데이트하면서 1년을 연명했는데 레알 결혼 못하면 살자 이지 싶다. 이성적으로 한참 생각한 결론이 이거라 허탈함. 20살 때는 집을 사려는 생각으로 일을 시작했는데 정작 모이니 내가 사고 싶은 집은 평생 일해도 못 사고 몸을 갈고 정신병과 맞바꾼 내 5억도 누군가에게는 한 달 버는 돈이고 미래는 없고 자괴감만 남음. 어릴 때는 조금 벌린 돈으로 성형하고 외제차 사고 좋은 오피스텔 옮기는 걸로 이런 감정에서 회피했는데 이제는 회피할 거리가 없다. 무덤밖에 안 남은 느낌. 자기 혐오가 진짜 극에 달한다. 애초에 타고난 내 성격과 극단적이고 회피적인 성향이 날 여기까지 끌고 왔는데 아무리 해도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정신적으로 좀 안 좋은 상태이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참 주작이 아니고 지난번에 생각보다 화류계 출신인 여자들이 많다. 일반 일 하면서 잠깐 잠깐 투잡으로 하거나 또 대학생도 방학 때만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여성들이 은근히 많이 있다. 지금 사연을 봤을 때는 21살 때부터 대학교 다니면서 이런 일을 알바처럼 계속했고 또 졸업해서 스폰 그분의 회사에 직원으로 등록을 해놓고 개인 사업자를 내고 매출을 어떻게 돌려서라도 내고 그렇게 이제 프로필을 만들고 나면요. 20대 중반쯤에 결정사 가입하고 두 군데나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결정사 입장에서는 이 사람의 과거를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냥 서류만으로 떼와라 해서 이제 그것만 확인하고 매칭을 해주는 거니까 실제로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다 이제 확인을 해줄 수가 없다는 거죠.
결혼을 전제로 결정사에서 남자를 만난다 했을 때는 본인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과거를 철저하게 숨겨야 되고 모든 걸 부정해야 되잖아요. 완벽하게 거짓말을 해야 되고 걸리지 않을까 노심초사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스펙이 높은 남자들을 속으로 무시하고 내가 만났던 중년 아저씨들보다 훨씬 더 못하면서 왜 이렇게 여자 앞에서 있는 척을 하냐, 그렇게 무시하는 마음이 든다는 거 봤을 때는 멘탈이 정상이 아니신 것 같고 20대 중반에 벌써 이렇게 피폐해진 상태가 되었을 때 과연 뭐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아나갈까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리고 결정사에서 이 여자분을 만났던 남자분들도 대부분은 생각을 못 해봤을 거 아니에요. 24살, 5살 여자에 4년제 나왔고 개인 사업자도 있고 법인에 회사 직원으로 등록돼 있고 그렇게 프로필이 다 갖추어져 있으니까 그냥 외모가 예쁜데 뭐 공부도 열심히 했나 보다, 열심히 살았네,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고 뭔가 좀 이상한 분위기나 이런 뉘앙스가 있어도 뭐 화류계 유흥업 출신이다라고는 생각을 못했을 것 같은데요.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도 결정사에서 만난 여자라고 해서 다 믿을 수가 없고 사기 연애, 사기 결혼 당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잘 검증을 해야 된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뭐 아는 분이 프리미엄 결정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본인 사업이 너무 바쁘니까 20대 여성을 소개를 받았던 거예요. 그러면 결정사를 100% 신뢰하잖아요. 나도 서류를 다 제출한 거고 당연히 그 여자들도 검증이 끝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만나면서 알고 보니까 그 여자가 상향혼을 하고 싶어서 집안부터 본인의 학력, 직업 다 속이고 결정사에 등록을 했던 거였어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굉장히 가난한 집안에 그런 여자였는데 프로필상에는 부잣집 출신인 것처럼 하고 미술을 전공해서 큐레이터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있어 보이는 직업으로 그러니까 꾸민 거죠. 그래서 그 여자가 결정사에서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면서 결국은 이제 한 놈만 걸려라 이런 식으로 남자 사냥을 하듯이 결정사에서 활동을 했던 거고요. 어쨌든 이제 프로필이나 과거를 다 조작하고 속여서 결정사에 와서 진짜 뭐 금수저나 돈 많은 사업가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여자분들이 항상 뭐 일정 부분 소수이지만 있다는 거고요. 조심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어쨌든 어린 나이에 이런 일을 한다는 게 당장 몇 억을 벌 수는 있어도 그게 자기 정신을 정말 갉아먹는 거고 떳떳하게 살아갈 수 없고 배우자 가족마저 완벽하게 연기하고 속여야 된다는 거, 그게 정말 큰 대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속아서 결혼한 배우자는 또 무슨 죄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